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은 다양한 문장의 종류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그 전에 먼저 문장의 개념부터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문장이 뭐죠? 선생님이 문장을 어떻게 설명할까 고민하다가 사전을 한번 찾아봤어요. 사전에는 생각이나 감정을 말과 글로 표현할 때 완결된 내용을 나타내는 최소의 단위다 라고 정의되어 있어요. 어때요, 여러분? 이해가 잘 되시나요? 네, 너무 어렵죠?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비유를 통해서 문장을 지금부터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제부터 영화를 한 편 만든다고 가정해 볼게요. 영화를 만들려면 뭐가 필요하죠? 카메라 필요하고, 대본, 시나리오 필요하고, 촬영 감독 필요하고, 많은 것들이 필요한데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거, 영화엔 누가 나와야 되죠? 그렇죠. 영화 배우가 나와야 되죠? 특히 주인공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이 멋지고 예쁜 배우가 두 시간 동안 카메라 앞에서 가만히 서 있는다면 그럼 영화가 재미있을까요? 아니죠. 이 배우들이 뭘 해야 돼요? 연기를 해야 돼요. 문장도 마찬가지예요. 문장을 만들려면 이 주인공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단어들이 필요한데 그 단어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동물이 될 수도 있고 사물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떤 행위를 하는지 혹은 이 사물이 어떤 상태에 놓여 있는지 설명해 주는 말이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문법에서 이 주인공 단어에 해당하는 단어를 주어라고 부르고요. 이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설명해 주는 말을 동사라고 부르게 됩니다. 네, 정리할게요. 주어란 문장의 주인공이다. 해석할 때 은, 는, 이, 가를 붙여서 해석하시면 돼요. 동사란 주어가 하는 동작이나 상태를 설명해주는 말로 해석할 때 뭐뭐 다를 붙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선생님이 좀 더 부연 설명을 하자면요. 동사가 혼자서 주어를 다 설명해 줄 수 있으면 좋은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있어요. 이 동사의 성격에 따라 때로는 보충 설명해주는 보어가 필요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동사의 대상이 되는 목적어가 필요하기도 해요. 여기까지를 우리가 문장의 사요소라고 하거든요. 네, 이거는 우리 나중에 가서 더 자세히 배우도록 하고요. 일단 지금은 주어와 동사가 꼭 있어야 하는데 한 문장에 주어도 하나, 동사도 하나만 쓸 수 있다라는 사실까지 기억하도록 할게요. 물론 우리 뒤에서 접속사를 배우긴 할 건데 접속사를 붙이면 주어나 동사를 더 추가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접속사가 없다는 전제하에 한 문장에 주어도 하나, 동사도 하나입니다.
네, 우리 지난 시간까지 동사 배웠었잖아요. 동사의 종류 세 가지 복습해 볼게요. 시작! 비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 네, 좋습니다. 비동사 다섯 개 시작. Am, are, is, was, were. 잘하셨어요. 자, 조동사는 더 많은데 우리 지금까지 딱 다섯 개 배웠어요. Can, will, may, must, should. 요렇게 배웠어요. 자, 일반 동사는 몇 개죠? 셀 수 없이 많죠? 비동사랑 조동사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일반 동사라고 배웠어요. 우리 오늘 배울 문장의 종류에 따라 이 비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로 구분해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동사 구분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의 종류 들어갈게요. 자, 가장 일반적인 문장, 보통의 문장, 평서문이에요. 주어, 동사 순서로 나오고요. 누가 무엇을 한다, 무엇이 어떤 상태다 라고 설명해주는 문장입니다. 자, 여러분, 선생님이 구조 분석하고 해석하세요 라고 하면 해석은 굉장히 잘하는데 구조 분석, 주어 동사 찾는 걸 은근히 어려워하는 친구들 많아요. 자, 동사부터 찾아주세요. 너무 쉽잖아요? 뭐뭐 다로 끝나는 단어 찾아서 두 줄 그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비동사 보이네요. 동사 표시 해주시고요. 그 앞에서 그는 주어 보이네요. 그럼 주어 표시 해주시면 됩니다. 그는 교실에 있었다. 과거 비동사니까 있었다라는 의미 되겠죠? 자, 이 번의 동사 어딨나요? 네, 원하다, want 보이네요. 그 앞에 나는 주어 있네요. 나는 과학자가 되기를 원한다. 자, 삼 번 동사 어딨나요? 자, 조동사 뒤에 speak, 일반 동사 또 있어요. 조동사만 동사 표시하시면 안 돼요. 조동사는 혼자서는 의미를 갖지 못하죠. 뒤에 오는 본동사를 도와주는 역할만 해요. 그래서 조동사 뒤에 동사까지 같이 동사 표시해 주셔야 해요. 앞에 she 주어 보이네요. 그녀는 스페인어를 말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되셨죠? 보시다시피 한국어와 영어는 어순이 달라요. 한국어는 주어가 맨 앞에 나오고 동사, 서술어가 문장 맨 마지막에 와요. 하지만 영어는 어때요? 주어가 가장 먼저 나오고 그 바로 뒤에 동사가 나와요. 이게 한국어와 영어의 차이예요. 앞으로 영작하실 때 꼭 지켜주시면 되시고요. 자, 다음으로 부정문 들어갈게요. 부정문이란 아니다, 없다라고 표현하는 문장이에요. 부정어 not을 가지고 부정문을 만들 건데 굉장히 쉬워요. 비동사가 들어가 있는 문장은 바로 뒤에 not을 붙여주면 끝이에요. 자, 일 번 문장 is 비동사 보이네요. 뒤에다 not만 붙여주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she is not a writer. 그녀는 작가가 아니다 라는 부정문을 만들 수 있었어요. 이 번 문장 were 과거 비동사 보이네요. 부정문 어떻게 만든다고요? 비동사 뒤에 not만 붙여주시면 된다고요. 그들은 놀라지 않았다. 되셨나요? 자, 조동사 같은 맥락이에요. 문장 속에서 조동사가 보인다면 조동사 바로 뒤에 not만 붙여주면 끝이에요. 이때 조심할 거, 조동사 뒤에는 항상 어떤 동사 온다? 동사 원형 온다. 일 번 문제 할게요. 자, must hurry.
조동사와 뒤에 동사 원형 보이네요. 어디다 not을 붙인다고요? 조동사 바로 뒤에 not을 붙인다고요. 그래서 he must not hurry 하면 그는 서둘러서는 안 된다라는 부정문이 되겠어요. 이번 문제 will 조동사 보이시나요? 뒤에 not만 붙여주면 끝이에요. 그래서 그녀는 프렌치 토스트를 먹지 않을 것이다 라는 부정문이 되겠어요. 자, 여기까지는 비교적 여러분 잘 하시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 일반 동사의 부정문 만들 때예요. 일반 동사는 뒤에 not을 붙이는 게 아니라 일반 동사 바로 앞에 not을 붙여줄 건데요. not만 붙이는 게 아니라 그 앞에 do, does, did를 주어에 맞게, 시제에 맞게, 상황에 맞는 걸로 골라서 쓰셔야 돼요. 자, 그럼 예문으로 들어가서 바로 볼게요. 자, came 동사 보이네요. 비동사 아니네요. 조동사 아니네요. 그렇다면 앞에 don't나 doesn't나 didn't를 써서 부정문을 만들어야 하는데 보니까 무슨 시제예요? 과거 시제예요. 그러면 주어 상관할 필요 없어. 다 뭐 쓰시면 돼요? did not, didn't 쓰시면 돼요. 이때 조심할 거, didn't 뒤에 came 과거 동사 그대로 쓰시면 안 되겠죠? 동사 원형으로 꼭 바꿔주셔야 돼요. 되셨나요? 하나 더 해볼게요. 자, 두 번째 문장 동사 어딨나요? read. 여기 읽는다 라는 뜻의 동사가 있네요. 자, 동사에 s가 붙었다? 그건 무슨 시제란 뜻이죠? 네, 현재 시제란 뜻이에요. 주어가 삼 인칭 단수란 뜻이에요. 그러면 didn't는 일단 안 되고 s가 붙었으니까 삼 인칭 단수 주어 he, she, it 대명사로 바꿀 수 있는 삼 인칭 단수 주어이므로 doesn't 쓰시면 됩니다. 마찬가지예요. read의 s 빼고 동사 원형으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그래서 부정문 만들 때 여러분께 세 단계를 확인하고 거쳐서 만들라라고 팁을 드리고 싶어요. 자, 첫 번째, 비동사인지 조동사인지 일반 동사든지 동사의 종류를 확인하셔야 돼요. 자, 비동사랑 조동사가 들어가 있다면 비동사, 조동사 뒤에 not을 붙이면 되는데 그렇지 않다, 일반 동사다 라고 하면 두 번째 단계 시제를 봐주세요. 과거 시제냐, 현재 시제냐. 과거 시제면 주어 고민할 필요 없이 didn't 붙여서 부정문 만들 수 있고요. 만약에 현재 시제라면 주어가 he, she, it인 삼 인칭 단수라면 doesn't, 그게 아니라면 don't로 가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자, 다음으로 의문문 갈게요. 의문문이란 물어보는 문장이에요. 질문하는 문장 되겠죠? 자, 이거 역시 비동사가 들어간 문장 의문문으로 만드는 거 간단해요. 주어랑 비동사 자리만 바꾸시면 돼요. 물음표 붙여주시면 끝이에요.
일 번 문장 해볼게요. 자, was 비동사 있고 앞에 the film 주어 있네요. 주어랑 비동사 어떻게 하라고요? 자리만 바꾸라고요. 자, 이때 문장의 첫 글자 항상 대문자로 써주는 거 조심하시고요. 자, 주어가 뒤로 이동했어요. 여기는 다시 소문자로 바꿔주셔야 되죠. 그리고 끝에 문장부호 물음표까지 꼭 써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문장, Those are your children. 저 아이들은 너의 아이들이다 라는 문장이네요. 의문문 만들려면 주어랑 비동사 자리 바꾸라고 했어요. 그래서 Are those your children? 저 아이들이 너의 아이들이니? 라는 의문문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조동사 같은 맥락이에요. 조동사랑 주어 자리만 바꿔주면 의문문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일 번 문장. Will 조동사 보이네요. 의문문 만들래요. 주어랑 조동사 자리만 바꾸시면 돼요. Will I meet you at the library? 자, 내가 널 도서관에서 만날까? 의문문 만들 수 있었어요. 두 번째 문장, can 조동사 보이시네요. 주어와 can 자리만 바꾸시면 돼요. Can you answer the phone? 되셨나요? 자, 여러분 어때요? 여기까지는 괜찮죠? 주어랑 비동사 혹은 주어랑 조동사 자리만 바꾸시면 돼요. 자, 문제는 역시나 일반 동사예요. 일반 동사를 의문문으로 만들 때는요. 일반 동사는 자리를 옮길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아까 배웠던 do not, does not, did not에서 do, does, did를 활용해서 의문문을 만들 거예요. 주어 앞에 현재 시제인데 주어가 일 인칭, 이 인칭 혹은 복수라면 do를, 현재 시제인데 주어가 he, she, it 삼 인칭 단수라면 does. 만약에 과거 시제라면 주어 상관없이 did를 활용해서 의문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역시나 중요한 거 반드시 뭐가 와야 해요? Do, does, did 뒤에는 동사 원형이 와야 해요. 자, 일 번 문장 할게요. 동사 찾아볼까요? 네, smells. 어떤 냄새가 나다 라는 뜻의 동사예요. 맞죠? 비동사 아니죠? 조동사 아니죠? 자, 일반 동사란 말이에요. 그렇다라면 의문문 만들 때 앞에 뭘 써라? do, does, did 중에 적절한 걸 골라서 써라. s가 붙었다라는 건 현재 시제란 뜻이에요. did 탈락이네요. s가 붙었다라는 건 주어가 삼 인칭 단수란 뜻이에요. 뭐 쓰시면 되죠? does 쓰시면 돼요. 그래서 does that smell weird 하시면 되는데 여기 smells의 s 꼭 빼고 동사 원형으로 바꿔주셔야겠죠? 자, 한 문장, 한 문장 더 해볼게요. 자, 두 번째 문장 동사 어디 있나요? Sent 보이시죠? 보냈다 라는 뜻의 동사네요. 과거 시제네요. 비동사, 조동사 아니고 과거 시제다. 자, 그럼 뭐 쓰시면 되죠? Did. She sent. 동사 원형으로 바꿔주시고 물음표 붙여주시면 끝입니다.
되셨나요? 자, 여기까지 의문문 했고요. 마지막으로 명령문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문장을 만들 땐 주어랑 동사가 꼭 들어가야 된다라고 했는데요. 명령문에서는 우리가 주어를 쓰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명령을 상대방한테 하는 거잖아요. 주어가 대부분 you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주어를 굳이 쓰지 않아요. 쓰다, 쓴다고 해서 틀리진 않지만 쓰지 않는 게 일반적이다. 그래서 주어를 생략하고 동사로 시작하면서 명령하니까 뭐뭐 해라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명령문이랑 의문문이랑 어떻게 구분할까요? 둘 다 동사로 시작하잖아요. 어떻게 구분하냐? 일단 물음표가 없어요. 의문문 아니에요. 그리고 주어도 생략됐어요. 동사 원형으로 시작해요. 그럼 뭐뭐 해라, 명령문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천천히 운전해라. 자, 부정명령문은 어떻게 하면 돼요? 뭐뭐 하지 마라. 동사 원형 앞에 don't만 붙이시면 끝입니다. 되셨나요? 자, 그러면 일 번 문제 해볼게요. Do not swim here 이란 문장이네요. 자, 주어가 없고 동사로 시작하면서 마침표예요. 그렇다라는 건 명령문. 여기서 수영하지 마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동사 있고 물음표 없고 주어도 없어요. 명령문이네요. Read your book. 너의 책을 읽어라 라는 뜻의 명령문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여기까지 문장의 개념과 다양한 문장의 종류에 대해서 배웠어요. 자, 요점 정리하시고 예문도 많이 써보시고 복습 꼭 하신 후에 문제풀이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